반가운 봄 손님이 찾아오면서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어지는 요즘이죠. 저도 배낭 하나 또 카메라 하나 둘러매고 다니면서 추억을 좀 만들어보고 싶어지는데요. 오늘은 나들이에 잘 어울릴 만한 미러리스 카메라를 살펴볼까 합니다. 아주경제 박현준 기자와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박현준 기자도 여행을 좋아하죠?
네, 여행 좋아합니다.
네, 여행을 안 좋아할 만한 사람이 있을까 싶은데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카메라죠. 특히 DSLR 카메라의 고화질과 또 콤팩트 카메라의 휴대성을 모두 갖춘 미러리스 카메라가 요즘 대세라고 합니다. 미러리스 카메라, 말만 들어도 정말 갖고 싶어지는데 어떤 건가요?
예, 미러리스 카메라는 미러리스라는 단어 그대로 거울이 없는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보통 많이들 사용하시는 DSLR은 빛이 렌즈를 통해서 반사경을 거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오각형의 pentaprism을 거쳐서 다시 뷰파인더로 가게 됩니다.
네.
사용자는 그 뷰파인더를 통해서 사물을 보게 되는데요. 이렇다 보니까 그 반사경과 pentaprism을 모두 넣어야 되기 때문에 크기도 커지고 무게도 무거워집니다.
그렇죠.
근데 미러리스는 이 반사경과 pentaprism이 없습니다.
맞아요. DSLR 카메라가 사실 좀 무겁거든요. 그런데 반사경과 pentaprism이라고 했죠.
네.
그게 없으면 어떻게 이미지를 표시하죠?
예, 미러리스 카메라 같은 경우는 들어온 빛이 이미지 센서로 바로 들어가게 되고요.
네.
사용자는 그 이미지 센서로 받은 사물의 빛을 액정 표시 장치를 통해서 바로 보게 됩니다.
아, 네.
예, 그렇다 보니까 크기도 작아지고 무게도 가벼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이 미러리스 카메라는 2008년부터 나왔는데 당시에는 그 사용 가능한 렌즈군이 많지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요즘은 그 렌즈 라인업이 다양해지면서 DSLR의 장점을 많이 가져온 상태입니다.
네. 그 부피와 무게도 줄었고요. 또 렌즈도 바꿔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미러리스 카메라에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네, 오늘은 소니의 NEX-3N과 캐논의 EOS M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소니의 NEX-3N은 어제 공개됐고요. 곧 출시될 신제품입니다. NEX-3N은 지난해 배우 손예진 씨가 광고 모델로 나서 젊은 여성층에서 큰 인기를 얻었던 NEX-F3의 후속작입니다. F3에서 주목을 받았던 180도 회전 플립과 이미지를 자동으로 보정해주는 소프트 스킨 기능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미지를 자동으로 보정해주는 기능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네.
이 제품은 자동 피사체 framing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 기능은 카메라 구도 안에 들어있는 사람의 수와 그리고 동작 유무 등을 판단을 해서 가장 최적화된 구도를 잡아주는 게 특징인데요.
카메라가 똑똑하네요.
네. 이 제품은 14일에 출시될 예정이고요. 표준 줌 렌즈 키트의 경우 가격은 69만 8천 원입니다.
네, 카메라 초보자들이나 사진 입문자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카메라예요. 그쵸?
네.
그 피사체 framing 기능이라고 했죠.
네.
그 기능 덕분에 일단 찍기만 하면 모두 예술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으로 캐논의 첫 번째 미러리스 카메라죠. EOS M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캐논은 광학 전문 기업으로 니콘과 함께 DSLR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DSLR을 만들면서 쌓아온 노하우를 미러리스 카메라에 그대로 담은 첫 번째 작품이 EOS M입니다.
네.
예, 이 제품은 60종의 캐논 EF 렌즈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네.
최근에 캐논에서 선보인 DSLR 650D와 같은 대형 이미지 센서를 탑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조금 높은데요.
얼마 정도 하나요?
예, 평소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185 키트의 경우 87만 원입니다.
가격이 좀 세요. <laughs> 네, 그만큼 좋다는 얘기고요.
예. 예.
이렇게 제품들의 기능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미러리스 카메라가 2008년에 시장에 나왔죠.
예.
네, 그러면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한번 시장 현황을 알아보도록 할까요?
예, 미러리스 카메라 시장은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2011년 같은 경우는 국내 시장에서 약 13만 대가 판매가 됐고요.
네.
지난해에는 약 18만 대가 판매가 됐습니다.
빨리 증가했어요. 네.
이는 한 40% 정도 성장한 수치인데요. 이렇게 성장을 거듭을 하다 보니까 DSLR을 포함한 전체 렌즈 교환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2011년에는 그 비중이 30%를 차지했었고요. 지난해는 40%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50%로 높아질 전망입니다.
비교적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예상은 되지만 어느 브랜드가 가장 인기인가요?
예, 업체별 시장 점유율에서는 지난해 소니가 37%를 차지하면서 1위를 차지했고요.
네.
삼성전자가 30% 초반을 기록하면서 2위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업체가 1위에 올라서기를 기대를 해보고요. 자, 오늘 미러리스 카메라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알아보다 보니까 여행을 더더욱 떠나고 싶어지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무엇보다 이 휴대하기도 좋고요. 고화질인 미러리스 카메라가 여러분들의 여행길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정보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